Descriptor 계산을 하기 위해서 제가 자주 쓰는 거는 Mordred인데, 이게 실제로 뭐 아서왕 전설에 등장하는 사람 이름을 따서 만들었나 봐요. 근데 여기 논문도 있고 GitHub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GitHub에 들어가 보면은 설치하는 방법, 사용 방법 다 써 있어요. 자, 들어가면 GitHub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뭐 써 있는데 우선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할 때는 아나콘다에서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설치하면 되네요. conda install 이렇게 써 있죠. 그러면은 쟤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아나콘다 프롬프트 들어가서, 자, 기본적으로 이게 파이썬에 설치가 안 돼 있으면은 요거를 이용해서 설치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Conda install 이렇게 입력하면은, 자, 이게 어, 알디킷도 설, 어, RDKit Mordred descriptor에서 Mordred. 음, 아, 이게 자, 맨 처음 해야 될 거는 알디킷을 설치를 해야 돼요. 알디킷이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기본적으로 사용을 해서 분자를 읽어들이기 때문에 이 알디킷을 써야 되고, 알디킷을 바탕으로 descriptor 계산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두 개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제대로 설치를 할 거면. 네, 뭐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뭐 설치하세요 있으면은 이거 그냥 따라서 쓰면 돼요. Conda install. 제가 지금 아나콘다 프롬프트 켰죠? Descriptor Mordred 요거를 쓰면 됩니다. 제가 설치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자, 보시면 어, 여기서도 이제 파이썬 열어볼 수 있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볼 때 많이 쓰는데, 어, 알디킷, 자, 지금 여기 라이브러리로 쓸 때의 첫 줄을 써보고 있습니다. 저거대로 하면 원래 돼야 되거든요. 보면은 제가 설치를 했네요. 어, Mordred가 있는지도 볼까요? 아, 이건 없네요. 자, 없기 때문에 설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따라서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Mordred 모듈이 없다고 나왔는데 그거를 얘가 찾아와서 설치를 합니다. 시간이 좀 걸리는가 봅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되게 느리네요. 그래서 취소를 하겠습니다. 취소할 때는 컨트롤 Z, 컨트롤 C 누르면은 그냥 끝납니다. 자, 다른 설치 방법은 pip install을 해라. 자, 이걸 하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되니까 pip install mordred 하면은 이것도 설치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Python 모듈 설치할 때 아나콘다를 쓰는 건 사실 요렇게 설치하면 대부분 편해서 이렇게 많이 쓰고요. 아니면 이렇게 pip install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뭔가 다운받았고 뭐 설치를 할 겁니다. 얘가. 음, 설치가 좀 시간이 걸리네요. 음, 설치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여기서 어, import 이렇게 하면은 문제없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되면은 주피터에서도 될 겁니다. 됐죠? 오케이. 설치 완료. 그래서 저 설치하고 잘 되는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주피터 들어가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 설치까지 해봤고 그 다음에서 이제 쓰는 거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